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안식일 아침입니다. 이제 지난 한 주간 동안 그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기별들을 나눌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오늘은 승리의 선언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이, 우리는 정말 극적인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성경의 예언이 거의 다 성취되고 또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사건들은 우리 주님이 곧 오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시시각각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영광스러운 재림의 아침이 다가오고 있는데 성경 말씀을 보면은 이 예수님의 재림은 어, 이렇게 밤에 도적이 오는 것처럼 덫과 같이 해상고통이 이름과 같이 이렇게 기습 공격으로 예수님의 재림이 임한다고 예고되어 있는데, 이제 이렇게 하나님께서 수천 년 동안 육천 년이라고 하는 오랜 세월을 통해서 성경에 미리미리 말씀을 해주시고 징조들이 하나하나 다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떻게 기습 공격이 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그거는 하나님이 우리가 방심한 틈을 타서 오신다 그 말은 아니에요. 그렇게 자주 자주 말씀해 주셨지만 우리가 순간적인 인상으로 감동이 끝나고 필요한 준비를 게을리하고 그냥 평범하게 하루하루 보낼 때 준비되지 않는 모습으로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이 우리의 영원한 준비를 위한 마지막 날입니다. 내일은 우리의 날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을 마음에 모시고 주님의 오시는 그날을 위해서 준비된 생애를 살아야 됩니다. 준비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필요를 느끼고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 몸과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이거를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유의지를 가진 지성적인 존재로 선택하면 됩니다. 필요를 느끼고 선택하면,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선택하면 그 다음은 하나님이 다 이루어 주십니다. 여러분, 그것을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해 주시는가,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가를 느끼게 되면 우리는 아주 자연스럽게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과 살아있는 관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이게 믿음으로 거듭남의 경험이요. 이 거듭남의 경험이 매일 매 순간 계속될 때 완전에서 완전으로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이 과정이 성화의 경험입니다. 날마다 순간마다 이러한 경험을 가질 때 바로 우리는 우리의 등에다 기름을 채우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 우리는 슬기로운 처녀처럼 주님을 영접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그러한 준비를 위해서 결정적인 교훈을 주는 것이 승리의 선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일곱 번 말씀을 하셨는데 여섯 번째 말씀 다 이루었다 하는 의미를 오늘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이 세상의 복음주의 그리스도인들은 대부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속을 이 지구에만 한정해서 생각합니다. 즉 인류의 구원에만 제한해서 이해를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십자가의 구원을 우주적인 관점에서 설명합니다. 여기 영감의 글에도 이렇게 말씀했죠. 구속의 경륜에는 사람을 구원하는 일보다 더 광범위하고 깊은 목적이 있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 일만을 위하여 오시지 않으셨다. 그분께서 오신 것은 단순히 이 작은 세계의 거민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마땅히 생각해야 할 대로 생각하게 하는 것뿐 아니라 온 우주 앞에 하나님의 품성을 옹호하시기 위해서였다. 너무 분명하죠. 근데 이런 그 차이가 생기는 것. 근데 성경에는 분명하게 말씀을 해 놓았는데 똑같은 성경을 보면서도 이런 사실을 이해하는 사람이 있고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참 놀라운 일이에요. 이런 견해 차이는 하늘성소에 대한 이해가 있느냐 없느냐 그거예요. 성경에는 하늘성소에 대한 언급이 너무너무 많이 나옵니다. 대표적인 성경 말씀들, 하늘성소가 정말 그 이렇게 끊임없이 나오는 성경절들이, 성경이 히브리서 같은 내용들, 요한계시록, 다니엘서, 그 외에 사도 바울 편지서라든지 또 이 여러 성경 말씀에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늘 성소에 대한 언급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 선악의 큰 싸움에 있어서 절정을 이루는 사건이 십자가인데, 십자가는 이 대쟁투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가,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운명하실 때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십자가에서 울려 퍼진 승리의 함성에 대해서 영감의 글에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분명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의 죽음은 이 대쟁투의 클라이막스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승리, 사단의 패배를 확정합니다. 영감의 글의 내용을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이 이루러 오신 사업을 완수할 때까지 숨을 거두시지 않으시다가 임종을 하시면서 다 이루었다 라고 부르짖으셨다. 싸움은 승리로 끝났다. 온 하늘은 구주의 승리의 개가를 불렀다. 사단은 패배했다. 그는 자기 나라를 잃어버렸다는 것을 알았다. 이렇게요. 여기 뭐 너무너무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패배는 이 사단이 이렇게 하나님을 반역하고 또 이렇게 대쟁투가 시작된 이후로 이 십자가에서 사단은 최초로 패배를 했고 마지막으로 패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편에 서면, 하나님의 완전한 지배 아래서 살면, 우리의 등에 기름을 채우고 살면 우리의 승리는 확정적입니다. 이 정말 우리는 우리 앞에 놓여진 선악의 싸움에 있어서 두려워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사단의 패배에 대한 선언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 창세전부터 마련한 구속의 계획을 공개하신 것이고, 이 구속의 계획이 공개하는 그 말씀이 사단의 패배를 이렇게 확인해 주신 것입니다. 드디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은 십자가상에서 선언된 이후로 일곱 재앙 끝에 또 한 번 언급되었고, 새 하늘과 새 땅이 이제 이루어진 그때 다시 한번 이루었도다라는 말씀, 이렇게 승리의 선언이 세 번 반복됩니다.
승리의 선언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선 십자가의 구속사업이 완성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말하자면 예수를 믿는 사람은 구원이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사단의 패배가 완전하다는 것입니다. 사단은 더 이상 우리에게 두려워할 존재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은 사단은 패배가 확정됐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구원이 확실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의 완전한 승리를 선언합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요, 모든 형태의 가면이 벗겨졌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우주적인 오해가 풀렸습니다. 사단은 기만자였습니다. 이제 정복당한 원수예요. 아, 역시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 것이 너무너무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다시 한번 영감의 글을 보겠습니다. 싸움은 승리로 끝났다. 그분은 정복자로서 당신의 깃발을 고지 위에 꽂으셨다. 온 하늘은 승리의 개가를 불렀다. 사탄은 패배했다. 그는 자기의 나라를 잃어버렸다는 것을 알았다. 천사들과 타락하지 아니한 세계에 깊은 의미를 던져준다. 위대한 구속사업의 성취는 우리에게도 그들에게도 요긴하다. 그들은 우리와 함께 그리스도의 승리의 열매를 나눈다. 아멘. 드디어 하나님이 이기셨습니다. 피조물들의 영원한 행복이 보장됩니다. 우리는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에 관한 계시록 이십일 장 이하를 눈물 어린 감동으로 읽게 됩니다. 이것이 구속받은 자들의 상급입니다. 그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영광의 하늘나라, 그날이 곧 이 땅으로 이루어지게 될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은혜의 왕국은 지금 우리의 마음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루어져야 합니다. 은혜의 왕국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영광의 왕국에 우리는 참여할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사도 요한이 본 새 하늘과 새 땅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화가들이 멋지게 그려놨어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그 규모에 대해서 요한계시록에 자세하게 설명돼 있어요. 여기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로 칠 절, 이거를 그 계시록 이십 장 영원한 유황불못, 소위 지옥이죠. 죄인들과 악인들이 영원히 그곳에서 불타고 있다, 그런 지옥이 아니고 죄가 또 죄를 고집한 사람들이, 그때까지 회개하지 아니한 사람들이 완전히 소멸돼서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옥불이 영원합니다. 영원히 지옥불에서 탄다는 말이 아닙니다. 모든 죄와 죄와 관련된 것들을 완전히 없애버릴 때까지 꺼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영원한 불입니다. 자, 그 불이 있은 다음에 이루어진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한 기록을 보십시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임마누엘 하나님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이루었도다. 여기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말씀의 반복입니다. 나는 그의 하나님이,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구속받은 자들이 거할 새 예루살렘 도성. 저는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로 이곳에서 하나님과 함께 사는 축복을 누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 시간 나의 선택에 의해서 우리의 운명이 좌우가 됩니다. 다 이루었다. 일곱 가지 사실. 하나님의 사랑이 완전히 드러났다. 율법의 불변성과 공의가 만천하에 확인되었다. 사탄의 가면이 벗겨졌다. 사단에 대한 우주의 동정이 사라졌다. 사단이 타락한 이후로도요, 그 천사들, 타락하지 아니한 천사들이나 또 타락하지 아니한 우주의 거민들은 의문이 있었어요. 그 천사장이 그렇게 영광스럽게 지음받은 천사장이 어떻게 타락했을까? 의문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십자가에서 그 의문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이게 사단에 대한 우주의 동정이 사라졌다라는 말이에요. 사단은 패배한 원수다. 인류의 구원이 완성되었다. 하나님의, 하나님과 그의 율법이 옹호되었다.
자, 다시 한번 보십시오. 영감의 글에 보면은 사탄은 자기의 가면이 벗겨진 것을 알았다. 타락하지 않은 천사들과 하늘 온 우주 앞에 공개되었다. 그는 살인자임이 판명되었다. 하나님의 아들의 피로 피를 흘림으로써 그는 더 이상 하늘 존재들의 동정을 받을 수 없게 되었다. 사탄과 하늘 세계 사이에 연결되었던 마지막 동정의 고리가 끊어졌다. 사단의 가면이 벗겨지고 땅으로 쫓겨납니다. 이 의미가 무엇을 의미하는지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바라보는 하늘 거민들의 반응. 여기 다시 한번 영감의 글을 보겠습니다. 상처난 관자놀이에 피가 흐르고 이마에는 피땀으로 범벅이 된 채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하늘은 슬픔과 경탄으로 바라보았다. 그분의 손과 발에서 흐르는 피가 십자가를 세우기 위하여 뚫어놓은 바위 위에 방울방울 떨어졌다. 못 박힌 상처들은 몸무게를 견디지 못해 크게 찢어졌다. 그분의 영혼이 세상의 죄짐에 눌려 허덕일 때 몰아쉬는 호흡은 점점 빠르고 깊어만 갔다. 그리스도께서 무서운 고통 가운데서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 하는 일을 알지 못함입니다 라고 기도할 때 온 하늘은 경탄으로 충만하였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어찌하여 아버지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예수님은 우리의 죄가 되셨고 우리가 받을 벌을 대신 받고 계실 때 그 죄가 가져온 분리의 느낌, 겟세마네 동산에서부터 그 분리의 느낌을 느끼면서 예수님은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큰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예수님은 믿음으로, 예수 믿음으로 승리하셨습니다. 그리고 다 이루었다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온 하늘은 경탄으로 충만했습니다. 죄인의 죽음을 요구하는 율법, 율법의 요구가 충족되었습니다. 율법은 의, 즉 의로운 생애와 완전한 품성을 요구하지만 인류는 그 요구에 미칠 수 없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으로, 완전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죄와 상관없는 거룩한 생애를 사시고 오직 믿음으로, 예수 믿음으로 완전한 품성을 개발시켰습니다.
공의는 그분의 보좌의 초석이며 그분의 사랑의 열매이다. 진리와 공의로부터 자비를 분리시키려는 것이 사단의 목적이다. 사탄은 하나님의 율법의 의가 평화의 적이 된다는 것을 밝히려고 애써왔다. 그러나 십자가에서 율법의 요구가 충족되었어요. 이제 그리스도의 공로로 율법을 순종할 수 있고 예수 믿음으로 우리는 영생을 얻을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기 다시 영감의 글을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생애와 죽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공의는 그분의 자비를 손상시키지 않을 뿐 아니라 죄는 용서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율법은 의로우며 온전히 순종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입증하였다. 율법에 대한 사단의 비난은 반박을 당했다. 하나님께서는 인류에게 당신의 사랑의 명백한 증거를 주셨다. 이제 대쟁투의 진상이 밝히 드러났습니다. 천사들이 구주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기뻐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죄와 사단의 멸망이 영원히 확실해졌다. 둘째, 인류의 구속이 확실하게 보장되었다. 셋째, 이 우주가 영원히 완전하게 되었다. 이제 십자가로 말미암아 사단의 반역과 인간의 범죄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하시고, 십자가로 해결하시고, 이제 계시록 이십일 장 이후에 새 하늘과 새 땅은 다시는 반역이나 범죄가 나타나지 않는 완전 무결한 하늘의 평화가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사단에 대한 오묘가 온 천하에 드러났습니다. 완전한 천사가 왜 타락했을까? 이제 그 이유를 알게 됩니다. 그리스도 자신은 갈바리에서 이루신 희생의 결과를 충분하게 이해하시고 이 모든 것을 내다보시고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부르짖으셨습니다. 다시 한번 구속의 경륜에는 사람을 구원하는 일보다 더 광범위하고 깊은 의미가 있었다. 이제 이 세상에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 칠십 인이 예수님의 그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복음을 전도하고 기쁨으로 와서 보고를 할 때 귀신들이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주의 이름이면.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사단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이게 십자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사단이 쫓겨난 거는 물론 범죄한 후에 이 땅으로 쫓겨났지만 사단이 정말 우주의 거민들의 마음에 완전히 동정이 사라지고 완전히 패배가 확정된 것은 십자가에서 이루어졌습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그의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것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과 그의, 예, 그와 함께 내어 쫓기니. 다 이루었다. 십자가의 이 승리 함성과 함께 사단은 완전히 패배했습니다. 우주의 거민들은 더 이상 의혹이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 땅에서 구원받은 사람들, 그리고 멸망받을 악인들까지도 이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의미, 십자가의 의미를 깨달을 필요가 있었습니다. 승리의 함성 다시 한번 반복해서 확인해 봅시다. 하나님의 사랑이 완전히 드러났다. 율법의 불변성과 공의가 만천하에 확인되었다. 사단의 가면이 벗겨졌다. 사단에 대한 우주의 동정이 사라졌다. 사단은 패배한 원수다. 인류의 구원이 확정되었다. 완성되었다. 하나님과 그의 율법이 옹호되었다. 여러분, 바로 이러한 일을 위해서 심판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천팔백사십사 년 예수님이 지성소 봉사를 시작할 때 심판이 시작된 것입니다. 심판은 재림전 심판, 천년기 심판, 천년기 후의 심판으로 나누어집니다. 심판은 다시는 사단의 반역과 인간의 범죄가 반복되지 않는 완전 무결한 하늘, 하늘나라를 위해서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이 심판은 어떤 의미를 주는가? 회개하지 않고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는 너무너무 무서운 것이지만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는 기쁜 소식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는 사람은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안식일 아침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인류의 구원을 이루시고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승리의 함성을 외치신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상기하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다시는 사단의 반역과 인간의 범죄가 반복되지 않는 완전한 하늘나라를 이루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세우시고 오직 믿음으로 구원 얻는 길을 우리에게 마련해 주시고 또 온 인류가 한 사람도 빠짐없이 구원 얻을 수 있는 기회를 반복해서 주시고 회개할 기회를 반복해서 주시고 마침내 이제 사단의 완전한 지배가 나타나고 하나님의 완전한 지배가 나타나면서 예수님의 지성소 봉사를 마치시고 심, 이 재림전 심판이 마치고 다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드러나면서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는 그런 모습을 다시 한번 깨닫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온 저희를 받으셔서 하나님 뜻대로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의 믿음과 순종의 생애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